안녕하세요. 오늘은 자전거를 즐겨 타시는 분들에게 꼭 필요한 필수 아이템, 자전거 헬멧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전한 라이딩을 위해 헬멧 착용은 필수인데요. 어떤 제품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편의성과 보호 기능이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헬멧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인기 있는 세 가지 모델입니다. 각각 어떤 장점이 있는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제품은 VICTGOAL 남성 자전거 헬멧입니다. 이 헬멧의 가장 큰 특징은 후미등이 내장되어 있어 야간 주행 시에도 높은 가시성을 제공한다는 점인데요. 특히 자동차나 오토바이가 많은 도심에서 라이딩할 때 유용하겠죠. 또한 자석식 고글과 유브이 사백 렌즈 차양판이 포함되어 있어 강한 햇빛을 차단하고 바람으로부터 눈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주간이든 야간이든 라이딩 환경을 최적화해주는 제품입니다. 또한 이 헬멧은 경량 디자인으로 장시간 착용해도 부담이 적습니다. 머리에 가해지는 압박이 최소화되어 장거리 주행에도 쾌적한 착용감을 제공합니다. 산악자전거, 로드 자전거, 그리고 전동 킥보드를 이용하시는 분들에게도 추천할 수 있는 다목적 헬멧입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VICTGOAL 충전식 엘이디 자전거 헬멧입니다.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충전식 엘이디 라이트가 내장되어 있어 더욱 강력한 야간 가시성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일반 후미등이 아니라 충전이 가능한 엘이디가 장착되어 있어 배터리 교체 없이 지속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강점입니다. 이 제품은 선글라스 실드와 태양 고글 바이저가 포함되어 있어 다양한 환경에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햇빛이 강한 한낮에도 눈부심 없이 라이딩할 수 있고 실드가 있어 바람이나 먼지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 엠티비, 로드 바이크 등 어떤 주행 환경에서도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여기에 가벼운 무게와 통기성 높은 구조까지 갖추고 있어 장거리 라이딩을 즐기는 분들에게 특히 추천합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ROCKBROS 초경량 사이클링 헬멧입니다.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이 제품은 초경량 디자인을 적용하여 무게 부담을 최소화한 것이 가장 큰 특징인데요. 장시간 착용해도 무리가 없으며 공기 역학적 설계를 통해 공기 저항을 최소화하여 라이딩 시 더욱 부드러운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이 헬멧은 통합 성형 구조로 제작되어 충격 보호 기능이 뛰어나며 내구성도 우수합니다. 헬멧의 통풍 구조도 최적화되어 있어 땀이 차지 않고 시원한 착용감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여성 라이더들에게도 적합한 디자인과 사이즈 조절 기능이 적용되어 있어 누구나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습니다. 속도를 중요시하는 라이더나 장거리 주행을 즐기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지금까지 세 가지 자전거 헬멧을 소개해드렸는데요. 각각의 제품이 지닌 장점이 다르기 때문에 본인의 라이딩 스타일에 맞춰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야간 주행이 많다면 후미등이나 엘이디가 포함된 제품을, 장거리 주행을 한다면 통기성과 경량성을 고려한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겠죠. 자전거를 탈 때 헬멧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본인에게 가장 잘 맞는 제품을 선택하시고 더욱 안전하고 즐거운 라이딩을 즐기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제품 정보는 고정 댓글에서 확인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